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 절대 망대입니다. 조금 서론으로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요, 세상에서도 이런 말을 합니다. 뭔 말하느냐? 좋은 사람이 있다. 세상에 좋은 사람. 또는 이런 말합니다. 필요한 사람도 있다. 그리고 이런 말합니다. 저 사람은 있어서 안 될 사람이다. 지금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 이렇게 분류합니다. 좋은 사람, 필요한 사람, 있어서는 안 될 사람. 필요한 꼭 필요한 사람이죠. 교회도 물론 그렇습니다. 좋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필요한 사람이 있고, 다 좋은 사람이죠, 보면. 그러니까 안 될 사람 곤란하죠. 그래서 오늘 교회는 보니까 뭐라냐면 좋은 일꾼이라고, 좋은 일꾼. 교회는 다 일꾼으로 하나님을 부르신 겁니다. 일꾼. 다르죠. 그럼 어떤 일꾼이 좋은 일꾼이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 중직자 임직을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 허락하셨죠. 2021년 아닙니까? 그게 뭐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2년. 그래서 작년은 1년 뭐 금방 지나가 버리고 올해는 2년째인 맞이하는 중요한 때가 됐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특히 이런 말씀을 보게 됩니다. 14절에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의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말는 좋은 일꾼은 바로 어떤 일꾼이냐 할 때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입니다. 세상의 일꾼 아니죠. 옛날에 카터 대통령 얘기를 저는 늘 인상 깊게 들었기 때문에 그 양반이 주일학교 교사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 그가 대통령 당선됐단 말이요. 당선되는 그 주간은 굉장히 바쁘겠지요. 인수인계 받아야 되고 바쁠 것인데, 그래서 그 주일날 주일학교 부장 집사님이 대신 교사를 대신으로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뭐 안 오실 것이니까 바빠서 준비해놓고 있는데 보니까 저 앞에 카터 선생님이 온다고 그래요. 카터 선생님 오늘 어떤 일이냐 이런 겁니다. 아니 어떤 일이냐요? 제가 주일학교 교사보다 더 중요한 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대통령보다도 주일학교를 더 중요히 여기다. 얼마 전에 카터 대통령 부인 로절린 여사미가 돌아가셨죠. 그런 걸 보고요. 또 와나메이커 같은 경우도 체신부 장관 하러 가니까 아 나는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다는 뭐냐니까 교회 일을 봐야 된다니까. 아 그럼 주일날 교회 가고 이거 맡아달라고 사정해달라는. 우리는 그러잖아요. 세상이 뭐 하려고 오히려 세상 쪽으로 사정하는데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응답받아 버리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은요 다르다. 그래서 이 디모데전서 오늘 4장 6절에 오늘 말씀하잖아요. 이건 무슨 말입니까? 저주와 흑암과 사단. 이거는 끊임없이 인간을 괴롭히는 겁니다. 아무리 훌륭한 인격자고 아무리 실력 좋은 사람이고 권력자라도 이걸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저주와 흑암과 사단을 이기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자, 가진 자요, 누리는 자요. 아, 실제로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현실 앞에, 환경 앞에, 시대 앞에 굴하지 않습니다. 복음 가진 자가요, 비굴해지면 참 보기 싫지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가 예수인 사람. 저주와 흑암과 사단 이기는 그리스도를 누리는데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예수. 간혹 그러잖아요. 내가 주인 되고 내가 마음껏 하면 그래서 김예수, 박예수. 그럼 내가 하나님 돼버리는 거죠. 그리스도가 예수인 사람. 또 그리스도가 예수임을 실제로 누리는 사람. 그리고 이 그리스도가 주인인 사람. 언제든지 이 부분은 우선순위와도 관계됩니다. 그리스도가 주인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틀림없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두 번째는 무슨 말씀하느냐 하면 4장 8절에 보시면 육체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복음 안에서 경건한 자입니다. 복음이라고 해서 마음껏 하고 막 방황하고 방탕하고 하는 것이 아니죠. 복음 안에서 경건한 자. 그래서 육신적 연단은 잠시, 육신적인. 꼭 나쁘다는 아닙니다. 나쁘다 좋다가 아니에요. 육신적인 연단도 당시 잠시 나오죠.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육신적인 것 약간의 유익이 있습니다. 유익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육신적인 것은 조금 생각하면 주로 뭘까요? 하나님보다도 교회보다도 주로 좀 세상적이다. 그리고 좀 더 말하면 아주 육신의 경건에서 막 새벽 기도는 안 나오면서 뭐요? 새벽에 운동하러 간다든지, 뭐 이 운동 좋은 거잖아요. 약간 유익한 거 맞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교회에서 지금 새벽 기도하는 시간인데 새벽 기도는 안 하고 간다든지 이런 거. 또는 여행 같은 것도 참 좋잖아요. 많은 배울 것도 있고 새로운 창의력도 있고. 근데 예배와 멀어져 버리면 안 되잖아요. 이런 것. 잠시 유익은 약간 유익하다. 해로운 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러나 두 번째는 뭔 얘기입니까? 복음 안에서 경건한 자. 또 복음 밖에서 경건한 자였습니다. 그럼 사람들 그러잖아요. 아, 저 사람은 부처 동아리, 부처 몸에 몸통인가 보다. 하는 그만큼. 이런 경우는 범사에 유익하다. 범사에 유익하다. 복음 안에서, 그리고 범사에 유익하고, 그리고 금생의 축복이. 금생은 뭐요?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금생이라고. 그 축복이 된다. 그리고 내세에는 영생을 보장받게 된다. 자, 그러면 이런 부분은 주로 어떨까? 복음 안에서 경건. 어떤 것일까요? 말씀 묵상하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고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증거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알리는, 쉽게 하면 증거하는 삶이죠. 이런 삶. 여러분 한번 좀 생각을 해도 됩니다. 아, 내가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늘 기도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증거하고 싶어진다. 그럼 굉장히 하나님 보시기에는 굉장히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이 사람에게는 무조건 축복하며 범사에 유익하게 하고 금생의 축복을 받고 내세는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 하나님 그만큼 확실한 보장을. 주로 지금 세상들은 거의 지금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육신적 세상적인 것과 복음 안에서의 경건. 이거입니까? 아니면 이겁니까? 아니면 이겁니까? 이게 중요하거든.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 언제든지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그리스도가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뭐요? 육신적인 것이 더 크게 보이잖아요. 이거는 뭐죠? 경건이 더 귀하게. 아, 귀한 거. 이거는 뭐요? 똑같다. 그러면 마음대로 되는 거예요. 예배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뭐 기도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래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특히 오늘 중요한 거는 뭐죠? 받은 은사를 누리는 자. 언제 말입니까? 안수 받을 때. 우리가 중요한 일꾼으로 안수 받을 때 하나님은 중요한 일을 진행하시잖아요. 그리고 개인도 나름대로 각오도 하고 결심도 하고 결단도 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사를 바르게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래서 받은 은사를 가볍게 여기잖아요. 거의 잊어버리죠. 뭐 깨구리가 올챙이 쩍을 뭐 모른다 하듯이 그때 그걸 잊어버리면 안 되죠. 늘. 옛날에 어느 교회 그랬어요. 장로가 말이지. 아, 집사 때는 일을 그리 잘하더만은 저게 안수받고부터 하는 짓이 이상하다고. 그 사람은 실패할 사람이죠. 그 사람은 저 육신적인 삶으로 가고요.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아니고 자기가 이제 주인 되고. 그래서 옛날에 한때 한국 교회는요, 교회에서 장로 잘 안 세웠습니다. 요즘 우리 안에서는 장로들을 모두 일꾼 많이 세우잖아요. 근데 일반 교회는 거의 장로 숫자 얼마 안 됩니다. 큰 교회. 큰 교회인데 보니까 장로면 그래서 뭐요? 그러니까 자꾸만 이상하게 하니까. 안수받을 때 그 했던 중요한 메시지와 그 중요한 겸손과 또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이상해져 버린다. 거의 대다수 그래가지고 이상합니다. 우리는 받은 은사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자. 그리고 특히 직분을 받을 때 받은 하나님의 말씀 또는 그걸 가지고 예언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당신들 이렇게 이렇게 교회를 섬기고 이렇게 하라라고 하죠. 그런 축복들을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에 성숙한다. 그러니까 초등학생의 모습이 다르고 중학생 다르고 대학생이 다르잖아요. 그런 뭐 성숙한 모습이 다른 겁니다. 인간성이 다른 게 아니고 믿음의 성숙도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에게 중요한 걸 맡기기도 하고 안 맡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런 뿔을 볼 때, 임직식 때 많은 메시지도 받았죠. 메시지도 받았고 임직식 때 또 서약도 하고 또 여러분 임직식 때 많은 권면도 하고 위로도 하고 기도문도 있었습니다. 이것도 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다시 성경은 네 받을 때 은사를 불릴 듯하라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게요. 자, 그러는 가운데 특히 이렇게 되려면 복음 안에서 경건의 모습들은 좀 이렇게 나왔지만은 좀 어떻게 하면 되나? 경건 또는 본이라고 하죠. 본. 경건했으니까 본. 14절에 보시면 14절이죠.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에 의해서 안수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나오죠. 그리고 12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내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거죠. 이 경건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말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포함되고 그 모든 걸 포함하죠. 말. 그리고 이 말, 대화할 때도 다릅니다. 그리고 말과 그리고 뭐요? 행실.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 후대들이 존경하느냐, 꼭 존경받을 건 아니지만은 본이 될 거, 보는 거요. 앞선 사람 보고 후대들이 따라올 수 있게 하는 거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이 행실까지도 보는 거죠. 그건 뭐죠? 모든 것에 이 사람이 하는 방법입니다. 방법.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구나. 말은 대화입니다. 대화. 예, 대화하는 것만 이상하게 철딱서니 없다든지 말은 뭐 이상하게 지금 불신앙적인 말을 하고 그러면 싫어합니다. 하나님도 싫어하지만 사람도 싫어합니다. 잘 안 되더라도 우리는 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행실은 저 사람 하는 방법이 이상하네. 저 왜 교회 전체를 생각하냐고 자기 중심으로 하지, 이런 게 있습니다. 행실 같은 거. 그리고 뭐 하죠? 12절에 보니까 말광수가 사랑과 사랑. 사랑은 뭐죠? 사람을 이해하는 겁니다. 지도자는 사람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죠. 사람을 차별 있게 차별적으로 대우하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 저 사람도 믿음이 연륜이 적으니, 아니면 교회에 처음 나왔으니, 아니면 불신앙 가문에서 자랐으니 여러 가지로. 그래서 사도행전 6장에 보니까 성령과 믿음과 지혜가 충만한 그 지혜에 충만한 뭐요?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살아온 배경, 그런 사람을 잘 이해하고 도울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고. 그리고 12절에 보면 뭡니까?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믿음. 믿음은 이 사람이 하나님을 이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면 내가 된다 안 된다 이런 결론 낼 필요가 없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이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이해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었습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도 살아나게 하시고 모든 것을 살리는. 그래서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 이런 모든 부분에. 그래서 우리들의 발자취는, 우리 중직자의 발걸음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후대들은 그걸 보고 따라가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에게 남기는 일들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결론이 나옵니까? 하나의 결론을 하나 이렇게 얻어봅시다. 15절에 나옵니다. 이 모든 일에 뭐해라? 대충 쓸쓸하니가 아니고 전심전력하라. 전심전력해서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교회에서 이미 말하는 중직자라는 것은 신앙의 연령도 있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부분에 다르죠. 그게 4장 15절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증거를 보이라 하는 그런 말도 됩니다. 이런 일꾼들은 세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요? 일단 지역의 증거를 보이는 것입니다. 지역을 놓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후대를 놓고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정말로 평생을 놓고 생각해야 됩니다. 아, 지역, 후대, 평생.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분이 뭡니까? 아, 교회. 중요하잖아요. 교회. 교회에 어떤 발자취를 남길 것인가? 교회에 어떤 기념비를 남길 것인가? 그리고 목회자를 어떻게 도울 것인가? 그리고 후대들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요 세 부분에 중요한 관심 가지면 실제로 이 지역과 모든 것들이 평생으로 연결돼서 하나님의 큰 응답과 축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좋은 일꾼들에게 뭘 주시느냐? 산업과 직업, 일할 수 있도록 하시고 여기에 하나님은 숨은 경제, 빛의 경제, 또 렘넌트 경제, 전도와 선교 경제, 이걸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이거는 불신자에게는 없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불신자는 놀러도 가고 놀기도 하고 힘도 없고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 나와서 교회 예배하고 은혜 받고 헌금도 내가면서, 그런데 누가 승리하느냐? 하나님이 숨겨놓은 이 경제 축복을 주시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과 우리 후대에 내가 평생을 위해서 뭘 할 것이냐? 그래서 이 부분은 내가 평생에 성전을 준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후대 앞에 성전을, 지금 지역 복음화를 위한 대표적인 교회로, 우리 후대들이 마음껏 복음 전할 수 있는 성전으로, 그리고 내 평생에 남길 만한 성전. 어떻게 해요? 세 가지 뜰 갖춘 그런 비전을 품고요, 믿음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한다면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들을 숨겨놓았다가 로마서 10장인대로 창세전에 예비한 것을 이제 나타내. 왜? 이제 하나님이 보시는 예수의 좋은 일꾼. 하나님이 그 누구 주겠습니까? 여러분에게 뭐 재산이 많으면 누구 주겠습니까? 옆집에 주겠습니까? 여러분 자식에게 주겠습니까? 사랑하는 자식에게. 그것도 똑같은 게 아니고 여러분 큰 기업의 사장이라면 여러 삼성도죠. 큰 아들, 뭐 작은 아들이 아니고 이 기업을 움직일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에게 물려주잖아요. 북한도 보니까 아무나 장남이라고 해서 아니고 그 이제 자기들 업을 뭐 그쪽 얘기지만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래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인가 하는 것만 늘 또 그렇게 되기를 늘 묵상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이런 응답과 축복을 여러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살리고 지역을 살리고 우리 후대를 살리고 평생에 최고의 응답받는 산 증인들로 주역들로 교회사에 남고 또 한국교회사 지역교회사에 남을 만큼 응답과 축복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초대교회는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요, 주님이 직접 기름 부어 세운 중직자들을 허락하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을 받게 하시고 정말로 교회와 또 우리 후대와 지역을 놓고 우리 평생에 가장 귀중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세워지는 이 축복의 산 증인들로 부르신 것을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사에 남고 한국 교회사에 남고 세계 교회사에 남길 만한 축복의 산 증인들이 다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